네, 오늘은 건강한 교회 시리즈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쉼이 필요한 당신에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retreat이라는 단어를 잘 아실 겁니다. 이 단어의 뜻을 보면 후퇴하다, 물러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카톨릭에서는 이 retreat이라는 단어를 피정이라는 단어로 번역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잠시 벗어나 침묵 기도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수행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몇 년 전에 제가 그 신문 광고를 보고, 토론토에 있는 신문 광고를 보고 목회자 영성 수련회를 retreat이다 그래서 그곳에 등록하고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회장에 가서 보니까 모든 일정 동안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는 그런 기도하는 수련회였습니다. 소리내지 않고 식사해야 하고 또 서로 대화하지 않고 침묵으로 눈빛으로 주고받아야 하고 그런 여러 일정의 모든 시간들을 보내면서 첫날에는 내 앞에 마주하고 있던 목회자의 숨소리까지 들리더라고요. 밥을 먹고 있는데. 처음엔 답답한 마음도 좀 있었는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째가 되니까 분위기를 위해 내가 누군가의 대화를 이끌어야 한다는 부담감도 사라지고 말을 해야 한다는 책임감도 내려놓아지니까 오히려 retreat 기간 동안의 내면의 자유로움을 느꼈습니다. 살아가는 자리에서 우리는 수많은 말들과 생각을 듣고 살아가다가 반드시 침묵해야만 하는 그런 시간 속에 있으니까 평소에 말에 가려져 들리지 않았던 바람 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새소리도 아름답게 들렸습니다. 말을 줄이며 마음의 쉼을 갖게 되니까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죠. 비록 처음에는 어색하고 답답했지만 침묵 속에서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더 명확하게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우는, 그래서 나의 이야기가 차오를 때마다 조용히 눈을 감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침묵이 참 어렵죠. 인정과 내 마음의 공감을 얻어내게 우리는 사람을 만나 나의 말을 해야만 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말이 우리의 마음을 쉬지 못하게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마치고 와서 돌아와서는 예수님께 두 가지 보고를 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 행한 일과 가르친 것들을 낱낱이 예수께 보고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행한 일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신 들린 사람들을 치유하고 억눌렸던 사람들에게 자유를 케어 했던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보고했을 거예요. 또 가르친 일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는 일들을 예수님께 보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권세를 주셔서 예수님의 권세가 제자들에게 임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믿음의 경험들을 하고 돌아왔을까요? 그런데 이 제자들의 보고를 들으신 예수님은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쉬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쉬자고 하신 이것이 어떤 뜻일까? 저는 이 말씀의 행간에 담겨있는 의미가 뭘지 좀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아마도 제자들이 사역 후에 느꼈던 내면의 감정들을 통찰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한 가르치고 치유하느라 육신이 피곤하고 식사할 시간조차 없었던 제자들이 지쳐있는 육신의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잠시 한적한 곳에 가서 쉬도록 하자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더십 분야에서 사십 년이 넘는 경력을 지닌 게리 맥킨토시라는 교수님이 계세요. 지금도 현직에 계시는데 이분이 리더십의 그림자라는 책을 썼습니다. 아주 오래된 데, 책이긴 한데 이 맥킨토시는 영적 리더들의 실패 앞에 무너진 이유를 여러 가지 정의들을 내리고 있는데, 성공에 대한 강박적인 집념들, 인정받으려고 하는 욕구들, 거기서 오는 열등감들, 여러 가지 형태로 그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림자가 이 탁월한 성과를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되지만 동시에 파멸로 이끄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한 예로 보면 유명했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추락하여 땅에 떨어지는 것을 보면 대부분 그들이 마음의 균열을 인지하지 못하고 감지하지 못하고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에 정점에 이르러 그림자의 악영에 휘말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내면의 그림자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선지자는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와 영적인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 이 전쟁을 통해 영적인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요, 영적인 승리를 경험한 직후에 이세벨의 작은 말에 의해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는 저 남쪽 끝단에 있는 광야로 도망쳤어요. 광야에 들어가서도 그 두려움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룻길을 더 걸어가서 로뎀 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 죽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죽기를 구하던 엘리야를, 그 영적 암흑을 갖고 있는 그 엘리야를 사십 일 밤낮으로 먹이시고 주린 그 배를 입히시면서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강한 바람으로 나타나시고 지진으로도 나타나시고 불같은 힘으로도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런데 이 종교적인 열심과 자기의로 가득했던 엘리야에게 세미한 소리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가 혼자가 아님을 세미한 소리로 확인시켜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의 사람들을 내가 남겨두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이 엘리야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겉으로는 잘 숨기고 있어요. 영적으로 가면을 쓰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내면의 강한 자아들이 여전히 부서지지 않고 깨어지지 않아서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한 우리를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이 강한 자아들이 어떻게 깨어지고 그 틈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는 이 엘리야를 통해 영적 거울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신앙의 경험들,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판단을 내려놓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 맞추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잠시 동안 한적한 곳으로 가자. 한적한 곳이 어디였을까? 단순히 조용한 곳일까요? 단순히 침묵하는 장소였을까요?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그런 장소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훈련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리 아니겠습니까? 기독교 역사 속에서 초대 교부들은 침묵을 위해 사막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정해놓고 시간을 정하고 기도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침묵의 자리는 분주한 일상의 시간 속에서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영적인 이 사막의 자리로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침묵을 시작할 때 여러분의 내면에 많은 소음들이 들려올 겁니다. 내면에 우리 안에 있던 결핍들, 우리 안에 분노들, 잊고 있던 좋지 않던 생각들이 떠오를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깊고 어두운 터널, 이 깊은 터널을 지나며 하나님을 향한 더 깊은 갈망을 지니게 될 때 우리는 회복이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갈망하면 갈망할수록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노년의 때에 로마 감옥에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 고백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죄인이 아니었어요. 잘 살아낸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그는 노년의 때 죄인 중에 괴수라는 자신의 실존을 보게 된 것이죠. 얼마나 큰 은혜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더 깊이 뿌리 내리기 위해서 이 영적인 절망과 침체 속에서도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계시는 주님은 지금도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가, 걸어갈 때 우리는 이 영적 터널을 통과하게 되는 것이죠. 태초의 시간은 깊은 침묵의 시간 아닙니까? 그런데 태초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영혼의 고통과 괴로움을 통과하며 이 깨어짐을 경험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놀라운 영적인 변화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과정들을 다 통과해야 돼요. 말하고 싶어도 말을 아껴야 됩니다. 대부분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분열과 갈등은 말로 인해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말보다는 부정적인 말들, 실패의 속삭임들, 완벽주의로 인한 강박적인 요구들이 우리 내면의 소리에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나친 책임감으로 인해 부담을 주는 소리들이 들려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관계 속에서도 경계선이 무너져서 생기게 되는 오해의 말들이 세상에 넘쳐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야고보 사도는요, 우리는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말에 실수가 없다면 완전한 자다라고 표현했다는 것, 그만큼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야 돼요. 성경을 읽을 때 내 평생에 붙들 수 있는 인생의 나침반과 이정표가 되는 말씀들이 우리 안에 들려와야 합니다. 한 삼 년 정도 매일같이 말씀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묵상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내 삶의 영적인 환경 가운데서, 깊은 영적인 터널 가운데서 하나님 함께 하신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참된 쉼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육 장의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과 연결되어지는 기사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은 날이 저물어 갈 때에 빈들에서 오천 명의 예수님을 따르던 추종자들이 양식이 다 떨어졌을 때 이 모임 무리들은 푸른 잔디 위에 앉아 있었어요. 아니, 예수님이 그들을 앉히셨습니다. 인생의 밤이 오고 마음이 공허하고 허전할 때 이 군중들에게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기적을 보이신 거예요.
저는 이 마가의 표현을 보며 다윗의 고백이 떠올랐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과 시편 이십삼 장의 구 절이 오버랩됐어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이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다윗의 고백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목자세요. 푸른 잔디는 우리에게 목자의 이미지를 연상하게 해주지 않습니까? 다윗은 목자가 양을 푸른 초장에 누이듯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가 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가는 이 푸른 잔디라는 표현을 통해 오천 명의 사람들을 그 잔디 위에 앉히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려보게 되지 않습니까? 한번 그려보십시오. 오천 명의 사람들이 그 당시에 남자들만 계속했기 때문에 아마 몇만 명의 사람들을 예수님이 그 푸른 잔디 위에 삼삼오 앉히면서, 아니면 질서정연하게 앉히면서 푸른 잔디에 그 많은 군중들을 이제 질서 있게 앉히신 거예요. 그날 저녁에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어린아이 한 명이 주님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드립니다. 이 나눔은요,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줘요. 나눔 가운데 은혜의 사건이 있습니다. 이 은혜가 바로 기적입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쉼없이 달려가는 우리에게 이 참된 쉼은 공동체의 나눔을 통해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기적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병을 고치러 오는 사람들, 또 아픈 사람들을 데리고 온 사람들, 예수님의 소문이 맞는지 확인하려고 온 사람들, 기적을 바라고 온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배에서 내린 예수께서는 많은 군중이 모여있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히 여기셔서 여러 가지 많은 가르침을 베풀기 시작하셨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에는 항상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치유이고 두 번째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육 장에 이어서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 물 위를 걸어오신 일들, 게네사렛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댄 병자들이 다 회복됐던 사건들은 성도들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사건이죠. 그리고 마가복음 육 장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자는 다 회복을 얻느니라 라고 하고 마치게 돼요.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요, 영적으로 만족함을 얻기 위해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면 됩니다. 우리가 구원이라고 여기며 움켜쥔 그런 손을 펴서 언제나 우리의 자리에 계시는 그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잘 될 때에도 주님 우리 안에 함께 계시지만 우리가 안 될 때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사업에 성공했을 때 주님이 우리 함께 계시지만 사업에 실패했을 때 주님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희열과 기쁨을 누릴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절망의 순간에 슬프고 두려움에 휩싸였을 때 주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움켜진 손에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 내가 경험했던 것들, 나의 것들로 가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우리가 움켜쥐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 생활을 해도 우리는 나의 방법으로 주님을 움켜쥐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야 하는데 주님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보다 앞서서 주님을 이끌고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움켜쥔 손을 펴십시오. 주님을 붙들고 끌고 가고 있는 손을 피고 이제는 주님이 따르시는 길을 보십시오. 우리 앞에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은 깨어진 인생의 조각들을 맞추시고 예수로 사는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알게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한적한 자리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는 그분 품 안에서 참된 평안과 쉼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셋째로 주님 안에는 긍휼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삼십사 절에 보면 그들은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은 누구입니까? 목자가 없어 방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쫓아다니고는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고는 있어요. 추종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강한 자아를 지닌 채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주께 온 사람들이었어요. 주님이 앞에 계시지만 여전히 그들의 마음을 허전했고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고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목자 없는 양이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다시 많은 가르침을 베풀어주기 시작하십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서 노년의 때 죽음을 기다리며 편지를 쓴 이 디모데의 편지를 보면 영적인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바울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여러분, 예수님이 목자 없는 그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던 그들과 오늘 바울이 노년의 때 로마 감옥에 갇혀서 그들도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다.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라고 디모데에게 편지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고난 가운데서 로마 감옥에서 인내하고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목자 없이 방황하는 영혼들, 여전히 그리스도를 믿지 못해서 자신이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 삶의 의미와 목적을 상실한 채 삶의 공허함과 길을 찾지 못해 그 자리에 맴맴 돌고 있는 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울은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 너도 내가 걸어간 그 길을 걸어야 한다. 두 번째 이유는 내게 주어질 영원한 영광 때문에 나는 이 편지를 너에게 쓰고 있다. 너무도 분명하지 않습니까? 제가 한 사람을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날 제주도는 많은 사람들이 여름을 맞아 휴가를 가는 그런 도시가 되었지만 사실 제주도는 과거에는 외적의 침입이 끊이지 않는 섬이었고 정치범들의 마지막 유배지였어요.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도시로 변화되었지만 제주의 역사 속에는 선교사들의 헌신이 담겨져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 때 예수를 믿고 회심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기풍 선교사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고 회심하고 난 뒤에 긍휼한 마음으로 제주에 발을 디뎠습니다. 그는 평안도 평양에서 태어났고 이 평양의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의 영혼이 주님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영혼을 향한 긍휼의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당시 우상들이 가득했던 어둠의 땅이었던 제주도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칠 년 동안 자신의 삶과 생을 들이며 선교 활동을 하며 제주도의 최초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이기풍 선교사는 평양 대부흥운동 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화해를 경험했어요. 어둠 속을 헤매던 자신에게 베풀어주셨던 그 하나님, 그 사랑, 주님을 통해 경험하게 되고 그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선하신을 하시는 믿음의 도구가 된 것이죠. 기독교가 전혀 전파되지 않는 지역이기 때문에 선교 활동을 하는 것 쉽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일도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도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에 연합되어진 이 구원의 신비로부터 시작된 선한 일이었어요. 하나의 곡이 완성되려면 우리는 음과 음 사이에 쉼표가 있어야 합니다. 쉼표가 없으면 부르는 사람도 그 음악도 완전한 음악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고난은 우리를 아름다운 삶의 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성도에게 깊은 어둠의 골짜기는 주님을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연 주기, 반복적인 이 계절의 과정들보다 그들은 영적으로 주어진 이 거룩한 시간, 거룩한 삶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잊지 않기 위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켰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린 이유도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킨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뿌리를 더 깊이 내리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팔 장으로 가보면 예수님께서 맹인 한 사람을 치유해 주시거든요. 그런데 두 번의 안수를 합니다. 첫 번째는요, 눈에 침을 뱉고 안수하신 후에 무엇이 보이냐고 묻는데 그 맹인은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는 것 같다라고 대답해요. 그러자 예수님은 그를 다시 한번 안수하시고 그의 눈을 안수하시니까 그의 시력이 완전히 회복돼요. 그리고 그가 모든 것이 밝히 보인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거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의 실존을 걸어다니고 있는 나무 정도로밖에 볼 수 없어서 우리는 평생 하나님 앞에서도 가면을 쓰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가면을 벗으세요. 그리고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십시오. 연약한 그대로 나아오세요. 목자가 되시는 주님을 선명하게 보기 위한 방법입니다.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온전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다시 눈이 띄어질 겁니다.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천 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예요. 일 년 전의 일들도 기억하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들인데, 아니 이천 년 전에 보지도 않았던 그 예수님의 이 사건이 어떻게 나의 사건으로 올 수 있겠습니까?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영생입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보는 거예요. 그럴 때 영생이 있는 겁니다. 참된 본질을 본 사람은 인간의 힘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깨닫게 되죠. 자신의 실존을 정확하게 바라볼 때 영생을 얻는 겁니다. 새로운 삶은 하나님께서 긍휼의 마음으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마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한번 그 맹인의 눈에 손을 대시자 그의 시력이 완전히 회복되어 모든 것을 밝히 볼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은 마땅히 보여야 할 만큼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어떤 단계에 계십니까? 아직은 완성되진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최종적인 쉼과 안식을 향해 계속 인도하고 계세요.
지금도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시고 구원을 갈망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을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회복과 안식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현실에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갈 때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아픔과 외로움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해나가다 보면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거예요. 굳이 여러분이 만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이 보신 치유와 가르침의 사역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맛보게 해주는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여러분, 배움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쉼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알고 배우고 계세요? 하나님의 성경인 말씀을 통해 날마다 배우고 계십니까? 복음이 깊어질수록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사람을 대하는 것이 달라지고 변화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드리는 신실한 기도, 여러분이 하고 있는 행위의 그 거룩한 모든 일들은 사실 하나님 나라에 비하면 일부에 다 불과한 일들이에요. 그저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이정표를 바라보시며 주어진 길을 믿음으로 성실하게 걸어가십시오. 사람의 진정한 변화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에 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입니다. 주기도문도 보면 그의 나라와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니다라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임하는 그의 나라, 그의 뜻을 통해 거룩한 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일 이 예배를 드리는 믿음의 교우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거룩한 힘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구원의 가르침을 마음 깊, 깊숙한 곳에 심어 주옵소서. 일상의 삶 속에 한적한 곳에서의 쉼과 누림 있게 하시고 죄를 미워하고 죄를 피해 달아나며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영원한 삶이 우리의 것이오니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걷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평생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 명백히, 아니 선명하게 알게 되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